MBN 가수 김다현의 출연료는 현재 얼마인가요? 김다현은 얼마나 많은 재산을 보유하고 있나요? 김다현의 깜짝 여행, 탈세 의혹, 그녀의 흐느끼는 고백에 눈물이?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사람들은 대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와 국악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놀라운 음악적 재능을 먼저 떠올립니다. 보이스트롯 준우승과 내일은 미스트롯 2에서 최종 3위라는 성과를 낸 그녀는 단순히 어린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판도를 뒤흔든 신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이면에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수많은 소문과 의혹이 공존하곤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출연료 2,600만 원설과 총재산 350억 원 보유설, 그리고 최근 불거진 탈세 의혹입니다. 대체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단순한 루머일까요? 오늘은 그 미스터리한 지점들을 논리적으로 분석하여 김다현의 성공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와 그녀가 눈물짓게 된 진짜 이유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김다현, 고향에서 시작된 음악의 씨앗. 김다현은 충청북도 진천군의 한 전통 서당 분위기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아버지 김봉곤 훈장은 직접 서당을 운영하며 국악과 전통 문화를 중요하게 여겨왔고 어릴 때부터 전통 예절 교육과 국악에 친숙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 덕분인지 김다현은 판소리에서부터 장구 연주, 민요창까지 익히며 자연스레 국악에 대한 재능을 꽃피웠습니다. 이러한 국악적 뿌리는 훗날 그녀가 트로트 무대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과 파격적인 사운드를 선보이게 된 핵심 동력으로 작용했지요. 이 국악 DNA가 없었다면 지금의 김다현은 존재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단순히 실력만으로 방송에서 두각을 나타내기가 쉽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은 무대 장악력과 더불어 대중이 원하는 새로움과 흥미 요소를 갖추어야 하는데 김다현은 트로트의 국악을 조화시켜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무대를 구성해냈습니다. 이는 시청자와 심사위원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고 곧이어 높은 출연료와 폭발적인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출연료 2,600만 원설의 미스터리. 김다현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관심사는 역시 출연료 2,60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수치입니다. 이는 여러 매체에서 보도된 추정치이지만 정확히 공인된 정보는 아닙니다. 다만 김다현의 독보적인 인지도와 대세 트로트 가수로 떠오른 배경을 고려해볼 때 완전히 터무니없는 숫자는 아니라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 행사나 방송 프로그램 출연료는 가수의 인기도, 행사 규모, 협찬사와의 계약 조건 등 복합적인 요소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김다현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국악과 트로트의 퓨전을 선보이며 다양한 무대에 초청받고 있습니다. 행사 참여부터 축제 홍보대사, 예능 프로그램 고정 출연 등 여러 경로로 수익이 발생한다면 일정 기간 동안의 평균 출연료가 2,600만 원에 근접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그녀가 보여주는 무대의 완성도와 희소성은 행사 주최 측에 더욱 큰 가치를 안겨주기에 높은 몸값을 당연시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350억 원 재산설과 깜짝 여행. 두 번째로 큰 파문을 일으키는 루머는 바로 김다현의 총재산이 약 350억 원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막대한 부를 형성했다는 이야기는 언제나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일각에서는 김다현이 방송 출연과 행사, 광고 수익은 물론 가족이 운영하는 전통 교육 사업 등을 합쳐 자산 규모가 급격히 늘어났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김다현이 방송 스케줄 틈틈이 해외나 국내 유명 관광지로 깜짝 여행을 다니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저런 자유로운 일상도 결국 막대한 재력에서 나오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녀의 여행 일정 대부분은 공연이나 방송 촬영의 일환일 가능성도 큽니다. 더군다나 350억 원이라는 추정치는 공식적 자료가 아닌 미확인 정보이므로 현재로선 그녀가 보여준 경제적 성취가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증명하기 어렵습니다. 탈세 의혹, 그리고 흐느끼는 고백. 김다현이 막대한 부와 고소득을 올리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자연스레 탈세 의혹이라는 어두운 그림자도 따라붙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SNS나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어린 가수가 과연 이렇게 많은 수익을 정당하게 신고했겠느냐는 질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김다현 측은 이에 대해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으며 실질적으로도 구체적인 증거가 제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다현이 탈세 의혹 관련 질문을 돌려받는 장면이 편집 없이 공개되었다는 이야기도 퍼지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방영분에서 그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더니 저는 아직 어려서 뭘 제대로 아는 게 없어요. 모든 수익은 가족과 상의해 처리하고 있습니다라며 눈물을 글썽였다는 후문입니다. 단순한 해프닝일 수도 있지만 그 모습은 대중에게 무언가 사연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과 동시에 안쓰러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다현의 반전 매력과 숨겨진 진실. 그렇다면 왜 김다현을 둘러싼 이런 소문들이 쉽게 사그라지지 않을까요? 그 근본 원인은 김다현의 새로운 캐릭터 성과 파급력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통 국악을 기반으로 트로트를 부른다는 점, 아주 어린 나이부터 방송에서 뛰어난 가창력을 보였다는 점, 그리고 가족이 전통 교육 사업에 참여하고 있다는 배경은 모두 흔치 않은 스토리입니다. 대중은 늘 새로운 것에 관심을 가지며 독특한 설정을 가진 인물을 끊임없이 주목합니다. 김다현은 사실상 이런 관심을 양날의 검처럼 받아들이는 셈입니다. 그녀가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는 역시 음악과 희소성 높은 무대 구성입니다. 그러나 막대한 인기와 재력을 동시에 손에 쥐게 되면 때로는 과장된 소문이나 확인되지 않은 의혹이 따라붙기 마련입니다. 김다현이 방송에서 흐느끼며 고백한 것은 아마도 자신이 만든 콘텐츠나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기보다 돈 문제나 탈세 의혹 따위에 집중되는 현실이 힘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논리적 분석 성공의 이유와 의혹의 이유. 음악적 독창성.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은 지금의 트로트 시장에서 거의 유일무이한 존재감을 만들어냈습니다. 대중이 지루해하던 트로트 무대에 새로운 에너지를 주입, 김다현만의 브랜드를 확립했습니다. 조기 데뷔 효과. 어린 나이에 데뷔하여 국악신동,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는 타이틀은 각종 매체와 행사에서 혁신적 이미지를 원하는 기획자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가족과의 협업. 김다현의 아버지 김봉곤 훈장의 전통교육 사업, 지역 특산물 홍보 등을 통한 상호 시너지로 다양한 경제적 활동 기회가 열렸습니다. 대중적 호감도. 맑고 수수한 이미지, 어린 가수로서의 무공해 매력이 광고주들에게 어필하며 많은 광고를 따냈고, 이는 곧 출연료와 재산 규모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공 요소들이 단기간에 모이다 보면 사람들은 무언가 석연치 않다는 느낌을 받기 쉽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돈을 벌었느냐는 의문은 자연스럽게 탈세나 불법 수익원 같은 루머로 변질되곤 합니다. 김다현의 눈물과 앞으로의 행보. 김다현은 아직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가수입니다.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드는 무대에서 그녀가 매번 새로운 곡과 콘셉트를 선보인다면 대중적 관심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최근에 탈세 의혹 및 재산 과장설 등으로 인해 이미지에 타격이 있을 수 있지만 그녀가 진정으로 실력과 진심으로 승부한다면 오히려 루머를 극복한 가수로서 더욱 단단해진 입지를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녀의 흐느끼는 고백은 어쩌면 아직 미성년자이자 대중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스타가 짊어지기에는 너무 무거운 책임에 대한 토로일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를 결백의 눈물로 볼 수도 있고 혹은 또 다른 드라마적 연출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진실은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밝혀지게 마련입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어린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국악과 대중음악을 연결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는 문화적 교두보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 만큼 그녀의 모든 행보가 세간의 화제가 되고 그 과정에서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수많은 이야기가 쏟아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출연료 2,600만 원설, 총재산 350억 원설, 탈세 의혹 같은 갖가지 루머들이 사실이든 아니든 결국 중요한 것은 그녀의 노래와 무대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진정성입니다. 만약 김다현이 앞으로도 국악과 트로트의 진정한 콜라보를 통해 대중에게 감동을 안겨주고 자신의 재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어간다면 지금의 의혹은 시간이 지나면 잦아들고 오히려 김다현의 서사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김다현이 눈물 젖은 목소리로 들려주는 음악과 그녀의 열정을 향한 응원, 그것이 진정한 팬들이 바라보는 관점일 것입니다. 화려한 재산과 출연료가 아닌 한국 전통음악과 대중음악의 아름다운 조화로 마음을 울리는 스토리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